제삼십사 회 신한 동해 오픈. 아시아 최고의 선수들이 선보일 명품샷의 대향연. 제삼십사 회 신한 동해 오픈이 인천 청라지구에 위치한 베어즈 베스트 청라 골프클럽 유에스에이 오스트랄 아시아 코스에서 펼쳐진다. 이번 대회는 파 칠십일, 칠천이백오십이 야드로 세팅되어 대회 코스의 전장은 지난해보다 이백구십구 야드가 늘었다. 나흘 동안 참가 선수들을 웃고 울게 하는 홀은 무엇일까? 이번 대회 주목해야 할 홀을 알아본다. 사백구십이 야드 파사 홀인 십 번 홀. 이 홀은 지난해 가장 어렵게 플레이된 홀이다. 선수들은 이 홀에서 그린 적중률은 이십오 점 일이 퍼센트에 그쳤고 무려 백사십이 개의 보기를 범했다. 올해도 긴 전장과 더욱 깊어진 러프로 선수들에게 많은 고민을 안겨줄 홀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일단 십 번 홀은 이번 청라 베어즈베스트 코스에서 제일 긴 홀이고, 또 티샷에서 좀 미스만 하면 러프 들어가면 거의 뭐 two on 쏜다는 자체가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티샷을 되게 좀 정교하게 페어웨이 보내야 되고, 일단 좀 버디 친다는 생각보다는 뭐 안전하게 뭐 파만 딱 탄다는 생각으로 좀 안전하게 공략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오백사십오 야드 파오 홀인 이 번 홀은 지난해 가장 쉽게 플레이된 홀이다. 지난해보다 이십삼 야드 길어졌지만 참가 선수들의 정교함과 장타력을 관전할 수 있는 홀이다. 지난해 이 홀에서는 아홉 개의 이글과 백칠십구 개의 버디가 쏟아졌는데 하루 평균 마흔다섯 개의 버디가 나온 셈이다.
롱홀 중에는 저는 가장 쉽게 플레이가 되는 홀인 것 같아요. 네, 십 번 홀과 버금가는, 네, 십 번 홀은 파포지만 이 번 홀은 파파이브잖아요. 티샷을 페어웨이만 갖다 놓으면은 오십 퍼센트 이상은 버디를 할 수 있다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게 제 첫 번째 전략이고요. 무조건 과감하게 쳐야죠.
신한 동해오픈은 이천십육 년부터 케이피지에이 코리안 투어와 아시안 투어의 공동 주관으로 펼쳐지고 있다. 이천십육 년에는 인도의 가간지트 불라가 우승을 차지했고 지난해에는 캐나다의 리처드 리가 우승컵을 차지했다.
일단 메이저 대회고 또 역사가 함께 하고 있는 또 최고의 골프장에서 열리는 대회인 만큼 저도 준비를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준비를 한 만큼만 잘 플레이를 할 수 있다면 충분히 좋은 성적이 기대되고 저 역시 자신도 있습니다. 네.
끝판에 이제 제일 큰 대회이기 때문에 마무리 잘해서 꼭, 꼭 메이저 대회에서 한번 우승하고 싶은 생각이 있기 때문에 네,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올 시즌 어떤 선수가 우승컵을 품에 안을지, 한국 선수들이 삼 년 만에 정상에 오를지, 베어즈 베스트 청라 골프클럽의 열기는 벌써 뜨거워졌다.